안녕하십니까, 또박입니다. 아, 우선 제 채널의 구독자분이 삼백 명을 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에 상당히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앞으로도 계속 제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아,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더욱 열심히 좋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좋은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요, 어, 충북 충주시에 소재한, 어, 구룡저수지라는 곳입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 저수지인데, 어, 상당히 계곡형 저수지입니다. 어, 지금 이렇게 정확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 밑으로 뒤로 제방, 지금 현재 제방에 서 있는데 제방 높이가 한 삼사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뭐 수직이 아니고 비스듬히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어, 수직 깊이는 뭐 대략 한 십여 미터 되지 않을까 생각은 됩니다. 어, 이곳은 조금 진입하기는 좀 힘든 면이 없잖아 있는데, 어, 한번 이렇게 짐을 옮기고 나니까 뭐 물론 지금 땀도 많이 나긴 했는데, 어, 개운하기도 하고, 또 이곳은 맑은 공기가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도 맑고 물도 되게 맑은 곳이기 때문에, 어, 손맛 또한 또 진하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런 곳입니다. 어, 크지 않은 규모의 저수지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별거 아닐 거라 생각은 하, 하지만, 어, 나름 꽤 오래된 저수지이기 때문에, 어, 속은 알찬 그런 저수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일단 뭐 설명은 나중에 낚시를 하면서 진행하는 걸로 하고요. 어, 오늘 빨리, 어, 오늘 하루를 당일치기로 낚시 왔으니까 빨리 준비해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화이팅해서 손맛 많이 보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자, 세팅을 다 끝 마쳤고요. 자, 오늘 사용할 낚싯대는 십육 척의 낚싯대입니다. 그리고 원줄 일 점 오 호, 목줄은 영 점 팔 호, 삼십오에 사십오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바늘은 육 호고, 어, 오늘 사용할 미끼는 오페라, 아, 오페라가 아니라 오대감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찌는 약 이 점 오 푼 정도의 역테이퍼 톱 튜브찌를 사용하겠습니다. 아, 수심은 정확하게는, 어, 측정을 안 했는데 이곳이 제방이다 보니까 수심이 좀 깊을 거라 생각을 하고 대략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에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바닥권 낚시는 안 하고 띄워서 낚시할 거고요. 어, 예전에 한번 낚시를 하려고 이곳에 왔었는데, 아, 그때는, 어, 낚시는 못하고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이제 돌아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보니까 이 수면에, 어, 잡어들이 엄청나게 뛰어놀고 있더라고요. 예, 이곳이 잡어도 상당히 많은 곳으로, 아, 인식이 돼서 오늘은 오페, 아, 오대감만 가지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밥이 들어가기 시작했으니까 좀 집어가 되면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하겠죠? 아, 그때까지 열심히 한번 집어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주변을 보니까 지금 벌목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이 엔진톱 소리 소음이 상당히 심합니다. 그리고, 어, 화면에 보이시겠지만 우측으로는 도로가 있어서 차량 소음도 약간씩 있고요. 어, 이렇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니까 그냥 뭐 참고 함을, 할 만은 합니다. 아, 요즘 이렇게 산에 벌목을 하는 게 좀 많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어서 좀 걱정은 되는데, 또 산이 경사가 있고 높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다니면서 하는 건지, 어, 어, 사람들이 다니면서 벌목을 하고 있네요. 이 포크레인이나 이런 것들이 다니면서 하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주변 환경이 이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조금 전까지 어, 해가 뜨긴 떴는데 옆에 산에 그림자 속에 있어서 어, 서늘했었거든요. 바람이 불면 춥기까지 했고요. 근데 이제는 해가 이제 산 위로 완전히 올라와서 이제 햇볕이 쨍하니 비추고 있습니다. 어, 햇빛이 비추니까 바로 앞에 제 방에 이 물속도 훤히 다 잘 보이고요. 날도 상당히 따뜻하니까 좋습니다. 완전 따갑기까지 합니다. 역시 가을 햇살은 가을 햇살인가 봅니다. 계속 잔챙이들의 입질은, 이 잡어들의 입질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데요. 아직 이렇다 할 붕어 입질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근 두 시간가량 가까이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다 할 입질이 별로 없습니다. 어, 아이고, 이 붕어가 이제 슬슬 보이기는 하는데요. 이것도 옆에 있다가 아가미 근처에 걸렸는데 큰 고기들이 아직 안 붙습니다. 저만한 뭐 한 세 치, 네 치 요만한 것들이 계속해서 이 먹이를, 떡밥을 먹으려고 아우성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큰 붕어들도 몰려오긴 오겠죠. 그럴 거라 믿고 열심히 한번 계속 해봅니다. 집어를 계속 열심히는 하는데 잔챙이들, 조그만 붕어들만 엄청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면 밥을 던지면 저렇게 무섭게 찌를 갖고 노는데요. 이게 수면에 보면 붕어들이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근데 너무 작아서 그런지 입걸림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아, 좀 큰 붕어들이 뭐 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작은 붕어들이 와갖고 제대로 먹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알갱이까지 나오네. 아, 시간이 벌써 어느덧 두 시 사십 분이 넘었습니다. 어, 뭐 쉬지 않고 계속 열심히 낚시를 했는데요. 아, 그와는 달리 크게 조과가 뭐 나아진 게 별로 없습니다. 나와도 뭐 조그만 잔챙이 수준의 떡붕어들만 나오고 있고요. 어, 큰 놈이 간혹 보이긴 보였는데 한번 나오다가 떨어진 거 빼고는 없습니다. 아, 무슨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뭐 오늘 운이 안 좋아서 뭐 그런 거라 생각을 하고요. 실력도 좀 부족하다 생각을 하고, 어, 남은 시간, 어, 최대한 열심히 낚시를 해서 큰 손맛 한번 보고 그리고 퇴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오후 되면서 다른 조사님들도 몇 분 들어오셨는데 저쪽에 계신 조사님들도 크게 이렇게 손맛 보는 거는 없더라고요. 예, 그걸로 봐서는 오늘 상황이 이렇게 썩 좋은 게 아니다라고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어, 안 좋은 날이 있으면 또 좋은 날도 있는 거니까요. 뭐 그런 기대감으로 또 열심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잡는 날도 있으면 못 잡는 날도 있는 거니까요. 아, 경치 좋고 물도 맑고 공기도 좋고 다 좋습니다. 아, 그리고 포인트를 설명드리자면 이쪽 제방권은 지금 진입하는 길이 조금 힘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방 밑에 차를 세우고 근 한 백여 미터를 짐을 세 번을 날랐는데요. 어, 보통 여기 오시는 분들은 저 우측에 보면 앉아 계시는 분들처럼 저쪽 찻길에 차를 대고 그리고 이렇게 거기서 몇 발짝 걸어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이곳을 찾아주시는 분이 계신다면 저 우측에 도로 쪽에 차를 주차를 하시고 조금 편하게 그렇게 진입을 하시면 그나마 조금, 어, 편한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촬영 때문에 일부러 이쪽을 택해서 올라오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점을 참고하시고 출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도 하루 낚시를 마쳤습니다. 아, 조과면에서는 상당히 아쉽지만, 아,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철수하려고 합니다. 아, 오늘 잡은 고기 뭐 비록 작고 적지만 일단 살려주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한 십오 수 이상 되는 것 같은데요. 잘 살려주고 어, 씨알면에서 좀 많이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름 뭐 선방했다 생각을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